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얼굴이 많이 아닙니다. 어, 제가 그 시차 적응을 제일 못, 제일 못했어요. 어, 뭐 이때 낮이면 잠이 오고 밤이면 눈, 눈을 부릅뜨고 있어서 어, 정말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자서 하루에 많이 잡아야 한 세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자는 그런 악순환을 겪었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 좀 이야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어, 라스베이거스 마지막 날의 주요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봉, 일봉 차트를 좀 보면은 저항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억 사, 일억 오천사백만 원대, 일억 오천팔백만 원대가 아주 강한 저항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지선은 일억 사천칠백팔십만 원대다. 자, 근데 지금 약간 좀 깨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버텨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 일억 사천사백칠십팔만 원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왜냐하면 지금 관세전쟁 이 부분이 미국 법원에서 지금 어, 못하겠다가 또 하겠다가 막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 불안한 그런 흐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도 불안한 심리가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매도의 흐름이 좀 나오고 있다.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현물 이티에프 계속적으로 어, 매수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메타플래닛 이 회사에서도 채권을 발행해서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며 분명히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 아직은 끝나지 않았고, 어, 비트코인 이공이오 어, 라스베이거스에서 이야기하는 삼억에서 오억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은 계속적으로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이공이오 라스베이거스 마지막 날에 주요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피어스 크립토 맘이 열 시에 어, 연설을 좀 했습니다. 자, 그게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였냐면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야기한 것은 똑같았어요. 그러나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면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 관련해서 조금 한 오 분 동안 이야기를 했어요. 오 분 동안 이야기했는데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월 십사일 특강 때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강 신청 같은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특강 신청하는 폼이 있습니다. 그 폼에다가 성함하고 연락처만 적어주시면 바로 저희들이 특강 참여 문자 아니면 전화를 드려서 여러분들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강 때는 제가 딱 삼십 분만 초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어, 너무 장소가 협소하다 보니까 어, 서른다섯 분 이렇게 넘어오다 보니까 앉을 자리가 제대로 없었어요. 그래서 뭐 간이 의자를 갖고 오더니 그랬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오시는 분에게 그 좌석 배정을 전체적으로 해드릴 겁니다. 좌석 배정을 해드려서 삼십 분이 좀 편안하게 저의 특강을 좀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강 신청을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실 수가 없다. 좀 아쉽긴 하지만 들어오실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어, 또 두 번째로 좀 중요한 일은 어, 테더 씨이오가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테더 씨이오가 지금 비트코인은 십만 개 이상 가지고 있고 금은 오십 톤 이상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전에도 테더 관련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테더에서 나오는 수익금 가지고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보면 비트코인은 어, 앞으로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추세에 있지 지금 이런 작은 파동에 여러분들 절대 흔들리면 안 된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뭐 영국 지금 우파 개혁당의 후보죠. 후보가 지금 자기가 어, 총리가 된다고 하면은 비트코인 관련해서 분명히 법안을 만들어서 활성화시키겠다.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여기서 주요한 내용들은 전체적으로 또 제가 다시 한번 특강 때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왔었죠. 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법원에서 트럼프 관세를 제동을 했습니다. 제동을 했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항소법원에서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갈팡질팡해요. 그리, 그러기도 하고 이번이 조금은, 어, 너무나 그 과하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 좀, 어, 좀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유월달 정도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의외로 강하게 좀 밀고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지에서 좀 보면은 이게 그 경제 활, 어, 활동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리고 또, 어, 실업률도 좀 높아지고 있죠. 자, 그런 것, 그런 것이 정말 저 제대로 나타나고 있는데 그런 흐름을 지금 무시하고 가는 게 아닌가. 이 관세 전쟁 하나 가지고만 계속적으로 하다 보면은 분명히 미국 경제가 무너질 수도 있다. 이런 부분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페이팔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씨엔비씨에서 주요 은행이 이제는 비트코인을 계속적으로 매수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그래서 어, 지금 기관 투자자 그리고 대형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어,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비트코인을 모을 수 있는 때까지 끝까지 모아야 됩니다. 끝까지 모아야지, 어, 분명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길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런 말씀 드렸죠. 트럼프 장남과 차남이 전부 다 이야기를 한 거, 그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만 가지고 있어도 분명히 부자가 될 것이다. 이 부분은 여러분 절대 명심해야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 일가에서 밈코인으로 모았던 그 돈을 이제는 주류 쪽으로 넘어간다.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어, 엑스알피나 이더리움이나 이쪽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그리고 어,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새로 생긴 밈코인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여러분들이 어, 아주 짧은 단타 아니면은 접근하면은 조금 힘, 힘드는 그런 흐름들을 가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캔터 피츠 제랄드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금, 뭐 동시에 어, 투자할 수 있는 펀드를 만들겠다.
You can help increase the effectiveness of the Harry Reid International Airport Security Program by following these practices.
그래서 백사십팔억 달러를 만들도록 하겠다. 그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와 파월이 만났죠.
Know the contents of your baggage.
만나가지고 이야기했는데, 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여기에 대해서 어, 조금은 금리 인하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파월 같은 경우에는 원래 원칙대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어, 자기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Please be reminded that all checked and carry-on baggage is subject to search. If anyone asks you to check in baggage other than your own, do not accept it, and please notify airline personnel immediately.
그것이 뭐 현지 기사에 나왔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보면은 아직까지는 금리 인하가 조금은 시기상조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Thank you.
그래도 금리가 지금 이번까지는 좀 그렇고 구월달 정도 되면은 한 번 정도 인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유월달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겠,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주봉 차트예요. 주봉 차트를 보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지지가 일억 사천 이, 일억 사천 이백오십만 원대 지지가 아주 강하게 있습니다. 그 지지는 깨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저항이 일억 오천육백십만 원대입니다. 자, 그래서 일봉에서의 흐름을 보면 일봉 같은 경우에도 저항선이 일억 오천사백, 일억 오천팔백에 있었죠. 주봉도 일억 오천육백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일억 오천사백에서 일억 오천팔백까지는 강한 저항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고, 지지선 같은 경우에는 일억 사천이백 말씀드렸죠. 주봉상 일억 사천이백이고 일봉상에서는 일억 사천칠백, 일억 사천사백, 그러니까 조금 더 빠진다고 하면 일시적으로 일억 사천이백까지는 빠질 수도 있겠지만 그 이하로는 빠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당분간 유월 달에는 어, 이 그 폭에서 어, 이 그 박스권에서 좀 움직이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고, 한 중순 정도 되면 이 박스권을 이탈하는, 그러니까 상승 쪽으로 갈 수도 있고 하락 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도 지금 저항으로 가지고 있는 일억 오천육백을 뛰어넘는 그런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조정을 주는, 그리고 유월 초순까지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 뭐 빚을 내라서 하라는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여유자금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수를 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제가 정말 좋은 코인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 여기 라스베가스에 온 첫날에 말씀드린 거예요. 첫날 행사가 끝나고 나서 아, 이 코인이다 하고 말씀드린 코인, 지금 이 상황에서 차트를 보면 이 상황이었었는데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떻게 추세가 하향 추세에 있다가 상승으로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서서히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의 차트입니다. 과거의 차트와 지금 현재 차트를 보세요. 지금 분명히 보면 하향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고, 그리고 전고점을 기대는 장대 양봉으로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올랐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 좀 위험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대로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 전고점 돌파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올라가시는지 아시죠? 여기에서 충분히 제가 보기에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도 단기간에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 코인 재차, 재차, 재차 다시 한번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 꼭 받아가셔야 돼요. 왜? 제가 여기 라스베이거스에 와서 제일 먼저 본 코인이고, 그리고 거기서 라스베이거스 행사에서 나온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받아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라스베이거스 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라스베이거스 하고 보내시면 제가 이 코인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강에 참여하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어, 폼이 있어요. 네이버 폼이 있습니다. 그 네이버 폼에 성함하고 연락처만 적으시면 되고, 만약에 그것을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특강 이렇게 보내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강 참여할 수 있도록 전부 다, 어, 전화나 문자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뭐 찍는 데 있어서 조금은 열악해요. 왜냐하면 여기가 라스베이거스가 어, 삼십육 도, 삼십칠 도입니다. 여기도 더워요. 어, 이, 이전에 두바이 갔을 때보다 좀 낫긴 하지만 그래도 덥습니다. 자, 이제 어, 비행기 타러 가야 될 시간입니다. 어, 어, 귀국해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라스베이거스에서 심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